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월군의 두 번째 읍인 영월읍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월읍은 영월군과 마찬가지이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영월읍의 거운리입니다. 거운리와 덕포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운리와 덕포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거운리, 덕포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산리입니다. 문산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문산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방절리입니다. 방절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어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방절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삼옥리입니다. 삼옥리는 화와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금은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삼옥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하리입니다. 연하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연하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흥리입니다. 영흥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영흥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정양리인데 정양리는 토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팔괴리입니다. 팔괴리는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팔괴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하송리입니다. 하송리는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요, 목은 양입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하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흥월리입니다. 흥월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흥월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영월군의 영월읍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